요즘의 emerging technology, 신기술들은 어떻게 개발이 되고 표준화되고 발전할까요? 오픈소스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비단 블록체인만의 경우가 아니에요. 에이아이의 텐서플로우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의 신기술들은 이런 리눅스 재단이나 아파치 재단 같은 오픈 커뮤니티를 통해서 오픈소스로, 오픈 테크놀로지로, 오픈 거버넌스 체계 모델로 발전되어야만이 빠르게 표준화되고 발전의 속도도 빨라진다라고 다들 보고 있습니다. 그럼 글로벌의 생태계를 한번 봐볼게요. 글로벌은 어떤가라고 보면 지금 이제 크게는 백 개 이상의 이제 컨소시엄으로 되어 있는, 예, 컨소시엄을 보게 되면 한 세 개가 이제 크게 대표적인 거예요. 첫 번째는 리눅스 재단이다라고 하는 오픈 커뮤니티가 리딩을 하고 있는 하이퍼레저 프로젝트 있습니다. 그거의 목적은 뭐냐면 모든 산업에 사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을 표준화하고 발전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한 이백 개 이상의 이제 기업들이 참여할, 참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더리움은 제가 아까 앞장에서 퍼블릭 블록체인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근데 비즈니스 네트워크의 목적이 따르기 때문에 기업들이 사용하는 비즈니스 영역으로는 이더리움 퍼블릭 블록체인 기술을 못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기업들 입장에서도 기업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더리움 기반의 좋은 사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업들이 모여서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 컨소시엄을 만들고 그 기반의 이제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자라고 해서 작년 이월 달부터 이제 만들어진 이이에이가 있습니다. 엔터프라이즈 이더리움 얼라이언스라는 또 하나의 조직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알쓰리씨브이 같은 데가 있는데 알쓰리씨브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이거는 글로벌 금융기관의 컨소시엄입니다. 근데, 어, 재작년 구월부터 골드만삭스라든가 산탄데르 같은 대형 금융사들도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하고 국내에서도 아이은행사 같은 데서 이제 빠져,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서 여기는 좀 축소돼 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재 산업의 표준 기관이 어디냐라고 묻는다라고 하면 현재는 리눅스 재단을 리딩하고 있는 하이퍼레저 프로젝트랑 이더리움 기반의 엔터프라이즈 이더리움 얼라이언스가 대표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미래는 이 두 기관에서 나오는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표준화에 대한 비즈니스 네트워크의 싸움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즘 생태계는 뭐냐? 제가 아까 이더리움 얘기하면서 재작년에 유월 달에 이제 이더리움에 해킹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했죠. 그 해킹 사건은 엄밀히 얘기하면 거버넌스의 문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요즘의 emerging technology, 신기술들은 어떻게 개발이 되고 표준화되고 발전할까요? 오픈소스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비단 블록체인만의 경우가 아니에요. 에이아이의 텐서플로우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의 신기술들은 이런 리눅스 재단이나 아파치 재단 같은 오픈 커뮤니티를 통해서 오픈소스로, open technology로, open governance 체계 모델로 발전되어야만이 빠르게 표준화되고 발전의 속도도 빨라진다라고 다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태계에 개발자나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하면서 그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거는 혼자만의 독점적인 기술 이제는 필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하이퍼레저 패브릭 같은 경우는 백오십구 명의 개발자뿐만 아니라 이십칠 명의 기관들이, 기업들이 참여해서 그 블록체인 플랫폼들을 발전시키고 확산시키고 있어요. 근데 한 기업이 하나의 기술을 가지고 발전시킨다라고 한다면 엄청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요즘은 시간이 싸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라볼 때는 요즘의 패러다임은 이런 오픈소스, open technology, open governance 기반의 기술들에 같이 투자를 하면서 같이 모이면서 발전시키면서 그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나가는 것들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하이퍼레저 패브릭이라든가 하이퍼레저 소트스 또는 이이에이에서 이제 리딩을 하고 있는 큐론 같은 이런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이제 대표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터프라이즈 이더리움 얼라이언스도 어쨌거나 기업들이 사용하기 위해서는 성능도 좋아야 됩니다. 데이터 프라이버시도 있어야 됩니다. 누구나 다 참여하는 네트워크가 아닙니다. 그쵸? 그거의 요건들을 다 맞춰 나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플랫폼들이 나와요. 근데 결국은 뭐를 고치냐? 결국은 얘네 비즈니스 네트워크들은 중요한 게 합의 알고리즘, 즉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합의 알고리즘들을 개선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어, 모낙스의 버로우는 있는데요. 이 모낙스의 버로우는 하이퍼레저 프로젝트에도 같이 참여하고 있어요. 이거의 목적은 뭐냐? 엔터프라이즈 이더리움 얼라이언스에 개발되는 프로젝트, 즉 이더리움, 개, 이더리움 기반의 동작하는 smart contract 비즈니스 logic이 하이퍼레저 프로젝트 플랫폼에서도 동작이 되기 위한 이기종 간의 호환성 있는 프로젝트를 하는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이걸 하는 이유는 뭘까요? 미래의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들도 있겠죠. 하이퍼레저 기반의 비즈니스 네트워크들도 우후죽순 생기겠죠. 근데 그들은 서로의 목적에 의해서 연동이 되어야 할 필요들이 많아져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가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피 모건 같은 대형 금융사들도 이더리움 기반의 이런 블록체인 플랫폼들을 개발하기 위한 아이티를 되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변화하고 있고, 어, 리눅스 재단이 리딩을 하고 있는 오픈 커뮤니티인 하이퍼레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모든 산업에 사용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을 표준화하고 발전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홉 개의 프로젝트가 있어요. 다섯 개의 블록체인 플랫폼뿐만 아니라 나머지 유틸리티 모듈과 관련된 네 개의 프로젝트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서로의 목적은 약간씩 다 틀려요. Fabric 같은 경우는 이제 범용적인 산업, 산업 참여자들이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본 기업이 리딩을 하고 하는 이로하 같은 플랫폼들도 있고요. 또는 인텔이 리딩을 하고 있는 소투스 같은 아이오티 경량화된 디바이스에 적용할 수 있는 플랫폼들도 있어요. 또는 아까 Burrow 보셨죠? 이기종 간에 호환되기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마지막은 인디라고 하는 신원 인증과 관련된 전문적인 블록체인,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필요해요. 그러한 영역들이 이제 서로 각자의 영역에서 하이퍼레저 프로젝트다라고 하는 umbrella 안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이런 블록체인 기술들을 다양하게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툴이나 개발 툴이나 모니터링 툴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아이비엠이 리딩을 하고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 중에 하나예요. 아이비엠은 하이퍼레저 프로젝트 안에 아홉 개가 있었죠. 그 중에 두 개 프로젝트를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블록체인 플랫폼과 관련된 프레임워크와 관련된 Fabric 영역이 있고요. 또 하나는 모듈과 관련된 Composer 영역이 있어요. 그 두 가지 영역을 리딩을 하고 있는데 프레임워크 플랫폼과 관련된 영역들은 이제 Fabric을 저희가 리딩을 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은 작년 칠월 달에 지에이, 즉 공식 announce, 버전 일 점 영으로 announce가 되면서 다양한 산업에 활, 되게 빠르게 이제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의 특징은 뭐냐 하면, 제가 이제 기술적인 얘기는 일부러 안 할게요. 오늘 뭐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영역들은 나중에 이제 필요로 하시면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하이퍼레저 Fabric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두 가지만 딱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어, 분할 실행이에요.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기존에 있는 저희가 이제 영 점 육 버전까지는 그 패브릭이 가지고 있는 기능에 제한적인 게 있었어요. 뭐냐 하면 합의 알고리즘들이 돌아가잖아요. 모든 참여자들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쵸? 근데 동의를 얻는 과정에서 노드, 참여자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성능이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영으로 오면서 어떠, 어떻게 바뀌었냐? 각 노드들이 하는 역할을 분담을 하면서 네트워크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최적화시킵니다. 그래서 어떤 노드가 계속 붙더라도 성능에 영향이 없도록 만듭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는 분할 실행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블록체인을 위한 기업들이 사용하는 최적화된 네트워크가 첫 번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멀티 채널 기능이 있어요. 이 멀티 채널 기능은 뭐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예전에는 열 명의 참여자가 A라는 블록체인 서비스를 오픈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막 지나다 보면 그 네트워크의 다섯 명만이 B라는 서비스를 또 오픈하고 싶어요. 그럼 기존에 어떻게 했었냐? 오픈을 하게 되면 B라는 서비스를 오픈하게 되면 나머지 삼, 상관없는 다섯 명들도 그 원장이 공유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공유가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 나머지 다섯 명의 사용자는 컴플레인을 제공, 제시합니다. 컴플레인을 해요. 나는 사용하지도 않는 원장을 왜 내 시스템에 보관 관리하는 거야? 그렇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열 명이 사용하는 네트워크랑 다섯 명이 사용하는 네트워크를 또 따로 만들면 이중 투자겠죠. 그쵸? 인프라에 대한 이중 투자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멀티 채널 기능들을 통해서 하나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로 다른 참여자가 서로 다른 서비스로 서로 다른 원장 관리를 할 수 있는 체계가 제공이 됩니다. 그게 이제 블록체인의 이제 멀티 채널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한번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저희 나라의 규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중요한 규제. 뭐냐면 첫 번째는 일 년에서 오 년 단위로 기존에 쌓였던 원장들을 archiving해서 다른 데이터 센터에 보관을 해야 되는 규제가 있어요. 하나, 첫 번째. 두 번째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오 년 동안 사용되지 않은 개인정보 데이터는 폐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만약에 이제 그런 영역들이 블록체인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가능할까요? 비트코인을 아시면 불가능이다라는 답변이 먼저 옵니다. 왜요? 비트코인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이런 거잖아요. 맨 처음 생성된 원장을 우리는 제네시스 원장이다라고 부릅니다. 그 제네시스 원장부터 지금까지 거래했었던 원장 기록들을 모든 참여자들이 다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 내가 뭐 삼 년, 사 년 지나면 쓸데없는 원장도 계속 간직을 해야 되느냐라는 챌린지를 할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규제도 해당이 돼요. 중간에 일 년에서 오 년 단위로 archiving해서 다른 데이터 센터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데이터 원장들을 archiving을 해서 다른 데이터 센터에 보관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그 원장을 가지고 와서 restore해서 히스토리도 봐야 되겠죠. 그게 이제 첫 번째 이런 permissioned 블록체인의 챌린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구현이 되어야 돼요. 두 번째는 개인의 데이터, <clears throat> 고객의 데이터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까 제가 이제 얘기를 할 때 블록의 체인으로 가는 영역은 거래 정보라고 그랬죠. 거래 묶음. 하나 이상의 거래 정보. 그럼 거래 정보는 뭘까요? 예를 들면 이체라는 걸 볼게요. A라는 사용자가 B라는 사용자한테 천 원을 보냈어요. 그쵸? 그게 거래 정보잖아요. 근데 A 사용자가 밸런스라든가 집주소라든가 다양한 속성 정보가 있잖아요. 그쵸? 그건 계속 변하겠죠. 그 정보는 어디 있을까요? 그거는 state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가 또 따로 있어요. 이 블락에 가는 거래 정보 말고 자산의 상태를 관리하기 위한 분산 데이터베이스 영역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앞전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비즈니스 네트워크의 참여자들 가지고 있는 자산을 투명하게 거래를 한다라고 했죠. 거래라는 의미는 자산의 이동이 나타난다라고 했잖아요. 자산의 상태, state. 그래서 그런 state 정보들은 state 데이터베이스라는 곳에 저장이 되고 그 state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고객 정보는 smart contract이다라고 하는 비즈니스 로직을 통해서 조회도 되고 업데이트되고 delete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까 기록되는 블록의 체인으로 가는 분산원장 기록되는 정보에는 delete 할 방법이 없어요. 그건 기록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같이 하나의 노드에 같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영역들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요구하는 비즈니스의 니즈는 계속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이제 multi-channel 기능이에요. 예를 들면 기관 참여 기관들이 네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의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가지고 서로 다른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A라고 하는 서비스 원은 고객 인증 채, 채널 서비스입니다. 얘는 A, B, C, D 기관이 다 공유를 해요.
그렇지만 B라고 하는 중개정보, 정보에 대한 레퍼런스하는 서비스는 A 기관과 B 기관만 정보를 공유합니다. 다른 기관은 없어요. 그 정보가. 그리고 나머지 C는 포인트를 교환하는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A, C, D만 공유가 돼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것들이 이제 multi-channel 서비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비즈니스를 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들은 이러한 기능들이 이제 제공이 되어야만이 데이터에 대한 프라이버시 같은 기능들도 확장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거죠. 블록체인, 기존에 아셨을 때 블록체인은 뭐였나요? 피투피 분산 원장 기술. 그럴 때는 너무 어렵죠. 그러면 그거는 아이티 부서는 뭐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현업 입장에서는 어려워요. 그쵸? 그럼 현업 입장은 뭐가 중요할까요? 비즈니스 네트워크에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쵸? 어떤 참여자들이 이 비즈니스 네트워크에 참여를 할 거야? 그리고 그런 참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유형이 뭐야? 거래의 유형이 뭐야? 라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런 것들을 등록을 하고 시뮬레이션 한 툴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오픈소스에 있는 컴포저라는 툴입니다. 그거를 통해서 쉽게 현업 사용자들이 시뮬레이션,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비즈니스 모델들을 개발해서 시뮬레이션하고 그게 실질적으로 검증이 되면 피지컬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바로 deploy를 해서 이 피지컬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개발자들이, 아이티 개발자들이 빠르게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툴이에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오픈소스를 통해서 빠르게 발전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